사격대? 호칭을 보아하니 보안성 등급이 꽤나 높은 부대인 듯한데 내가 아는 부대 중 사격대라는 호칭을 쓰는 부대는 엠엘알에스 아니면 현무 딱 두 개뿐인데 오픈 카톡방을 파놓고 아무도 안 걸고 익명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놨음. 들어가 보니까 심지어 사격대장이 직접 만든 단톡방임. 이거 이거 대외비를 이렇게 소홀히 관리해서야 멸공할 수 있겠나. 시작은 가볍게 찔러보는 식으로 툭 던져주고 짱킹들 한 번씩 shout out 해주니 인사가 자동으로 나와. 제일 먼저 나를 맞이해주는 건 개짬찌로 보이는 인사과장. 여기에 무슨 공문을 올렸다는데 나도 늦게 들어와서 볼 수가 없음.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먼저 실토하네. 나중에 개털렸을 듯. 다 나가세요. 오 분도 안 돼서 전부 튀어나갔는데 진짜 장관이었음. 나갈 때도 무슨 짬순으로 우르르 나가서 이인자랑 일인자만 남은 상태. 일인자만 남음. 웅장해진다. 감당할 수 있겠나?
제가 마지막에 퇴장하겠습니다.
폐쇄하도록.
저와 같이 나가시면 폐쇄되겠습니다.
팽팽한 긴장감. 여기서 지면 안 됨. 아, 답답하네. 나가라니까.
옙.
끝까지 가오잡다. 결국 빤스런 엔딩.